우리가 돌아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금 온 길로 나아간다라는 겁니다. 내가 걸어왔던 길을 다시금 밟아서 돌아간다. 내가 여지껏 했던 모든 것들을 다 무로 돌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내가 열심히 공부하다가 돌아선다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아, 나 이제 공부도 하기 싫고 내 맘대로 좀 놀고도 싶고, 내 맘대로 PC방도 좀 가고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열심히 돈 벌다가 아, 이제는 좀 내려놓고 돌아서야겠다라고 하면 무슨 뜻입니까? 아, 이제는 내가 돈만 바라보며 달려갔던 그 길을 조금 내려놓고 그 길에서 돌이켜서 내가 미처 챙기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챙기면서 살아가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제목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앞만 보며 달려갔던 길을 이제는 그 자리에서 멈추고 우리가 잊고 살았던 것들, 우리가 그냥 지나쳐왔던 것들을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들, 될 수 있으면은 돌이키고 돌이켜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까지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혹시 기억나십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죄 지었기 때문에 쫓겨났습니다. 그럼 노아 때 사람들이 멸망당한 이유가, 이 땅 가운데서 지워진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예, 그것도 죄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때 가나안 민족이 멸망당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 예, 여기서 조금 막히시네요. 예, 오늘 본문 읽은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16절에 보시면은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그 땅을 직접 그 자리에서 주지 않으셨다. 그래서 400년 동안 그 남의 나라 가서 살게 하셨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 예, 쉽습니다. 답이 똑같습니다. 죄가 너무 많아서 멸망했습니다. 남유다가 멸망한 이유는 또 무엇입니까? 예, 딴 거 아닙니다. 죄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애굽이나 앗수르나 바벨론 같은 그 메데바사와 같은 큰 제국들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그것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지은 죄가 심히 크기 때문에 그들을 이 땅 가운데서 멸망시키셨다. 그들을 흥하게도 하셨다가 그들이 그 교만과 욕심과 무지와 그런 온갖 죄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버리겠다 말씀하시면서 버리셨습니다.
이렇게 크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나라들에 대해서 그 죄가 가득 차고 그 죄가 하나님께서 간구하지 못할 정도로 클 때 멸망시키셨다라고 이렇게 나오지만은, 작게 보면은 사울왕이나 아니면 아간이나 이런 하나님 앞에서 끊어진 자들의 모습을 봐도 그들의 죄가 그들 가운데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리에서 그 기업에서 멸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멸망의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 죄입니다. 그렇다면 죄가 무엇이겠습니까? 죄가 무엇이길래 여기 보면은 아직 아모리 족속의 죄가 이 땅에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땅을 너에게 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실까요? 죄가 무엇입니까? 소요리 문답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있어서 부족한 것이나 어기는 것, 그것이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그 모든 것이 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죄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우리 스스로가 돌이켜보고 돌아보고 또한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멸망 가운데로 달려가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우리 가운데 너무나 큰 죄악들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죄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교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교만은 바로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이 계셔야 할 곳에 내가 서 있는 것, 내가 자리하는 것을 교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교만에 대해서 잠언 16장 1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반드시 무너지고 반드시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자들 중에 가장 지혜가 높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가 기록한 내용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 교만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겸손하다라고 스스로 여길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관대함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면 겸손하지, 이 정도면 겸손하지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근데 그 가운데 우리의 교만함이 얼마나 많이 드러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비교해가면서 세상을 택할까 하나님을 택할까 고민하는 마음도 어찌 보면은 교만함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입으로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찬양으로도 고백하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고민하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세상과 나를 얹어놓고 저울질하는 모습들을 끊임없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겸손하니까 나는 멸망당하지 않을 거야. 나는 겸손하니까 나는 하나님께 기쁨이고 즐거움이 될 거야 라는 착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착각은 이단들도 하고 있습니다. 이단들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들이 지금 잘못된 거야. 우리 보고 너희들이 잘못되고 있고 너희들의 말씀이 잘못되어 있고 너희들의 가르침이 잘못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그 잘못된 데서 나와라, 나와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게 하면서 누구의 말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사람의 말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중요하냐? 세상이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어떤 것들을 먼저 택하라고 말씀들을 하십니까? 예, 우리 마음은 하나님 택하면 좋은데 하나님 택하면은 서운한 마음 들지 않습니까? 아, 얘가 왜 하나님 택했지? 저 세상에 좋은 것들 얼마나 많은데, 저 세상의 것들 따라가면 얼마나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왜 하나님 택해갖고 저렇게 어렵게 살라고? 왜 하나님 택해갖고 저렇게 힘들게 살라고? 그런 우리의 마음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는 교만함의 작은 일부분의 모습입니다. 이 교만함이 자꾸만 자꾸만 자라면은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는 이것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것을 막으십니까? 하나님, 나는 저것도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자꾸 그 길을 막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나를 사랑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나를 위해서 계시는 겁니까? 라고 스스로 여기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비난하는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만이라는 것을 작게 여기면서 내가 저들처럼 하나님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저들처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완전히 떠나지 않으니까 나는 겸손한 자다라는 그 어리석음에서 속히 벗어나야만 합니다. 그리고 죄는 두 번째로 무지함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무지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지 못하면서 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2장 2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마가복음 12장 27절에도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보낸 그 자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아는 자라고 그렇게 뻐기고 다니면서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라고 사람들을 무시하고 사람들 위에 서 있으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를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잘못 알고 있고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도 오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여전히 오해하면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이 땅 가운데서 가장 존귀하게 만들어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지한 자들입니까? 이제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들을 높이시겠습니까? 그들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리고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높여주실 것입니다. 근데 그들은 아직도 무지하여 오실 메시아, 강대한 힘과 거대한 부를 가진 그 명예를 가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들이 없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잘 이야기하고 다닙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멸망당했을 때 그들의 머리 가운데 하나님이란 단어가 사라졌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완전히 끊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당했습니까? 아닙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쇠하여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던 사람들이 존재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세상 가운데 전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멸망당합니다. 왜 멸망당합니까? 그들 가운데 이 무지함이 너무나 크게 자리하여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달아도 행하지 못하는 미련함과 어리석음들이 그들 가운데 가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넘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무지함 가운데 여전히 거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면서 살아가지 않도록 지혜도 주시고 우리에게 명철도 주셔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바를, 그리고 강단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모든 말씀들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무지함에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행할 바를 알려주시는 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죄는 세 번째로 욕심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탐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세상의 풍조와 가치들을 따라 생겨나는 인간의 만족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 욕심이 자라나면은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도 세상 가운데서는 여러 가지 가상화폐다 뭐다 하면서 눈에 세상의 것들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가 없는 것들을 사랑하고 진짜 우리 가운데 주어지지 않는 것들을 쫓아가면서 그것들이 사라졌을 때 그 허망함과 그 패망감 가운데 지금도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욕심을 세상이 채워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세상 가운데 많은 욕심들이 있습니다. 많은 욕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다윗 왕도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졌다고 생각되는 다윗 왕도 욕심을 부렸고요. 솔로몬 왕도 욕심을 부렸습니다. 이 땅 가운데 완전한 인간이 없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욕심을 부리며 탐욕을 부리며 나아갑니다. 그때마다 그 사람들이 어떠한 일들을 저질렀습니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 죄가 작은 죄였습니까? 지금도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서 지금도 우리에게 경계의 대상이 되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아, 저렇게 위대한 자들도 이런 잘못을 저지르고 저런 실수를 하였구나 라고 알려주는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욕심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가득한지 모릅니다. 욕심이 가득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하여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세상 가운데서 많은 돈을 벌어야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세상 가운데서 좋은 대학을 가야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가운데서 내가 이러한 일들 저러한 일들 할 때 하나님, 내가 무조건 잘 되게 해주시고 나의 사업이 잘 되게 해주시고 나의 모든 것들이 흥왕하여서 내가 잘 먹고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미련하고 어리석게 우리의 욕심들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부른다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부와 명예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백성들에게 아론이 뭐라 그랬습니까? 여로보암이 뭐라 그랬습니까? 보라, 너희를 애굽 땅에서 구원한 여호와가 여기 있다. 금송아지가 여호와였습니까? 금송아지가 하나님이었습니까? 금송아지가 그들을 이끌어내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그 형상을 만들어 놓고 나의 마음대로 나의 뜻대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우리의 미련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 미련함과 어리석음들을 그리고 이러한 욕심들을 하나님 앞에서 벗어버릴 수 있도록 제하여 달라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벗어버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담아가야 됩니다. 버림에서 끝나면은 또 그 빈자리에 동일한 것들이 쌓이게 됩니다. 쓰레기를 아무리 치워도 집에는 쓰레기가 넘치지 않습니까? 왜 넘칩니까? 제대로 청소 안 하고 제대로 안 치우기 때문입니다. 한번 치웠다고 마음 놓고 있으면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쓰레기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치우고 끊임없이 치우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 죄악들, 이 더러움들을 끊임없이 치우고 또 치우면서 우리는 그 자리에 하나님을 채워야 됩니다. 하나님을 채울 때 그 자리에 더 이상 더럽고 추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이 어떠한 것인지 알고 그것들을 우리 가운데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이 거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또 이따 기도할 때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준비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 가운데 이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늘 기쁨과 즐거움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늘 감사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 참 어렵죠. 예, 지금까지 사시면서 하나님 원망 한 번도 안 해보신 분 계십니까? 예. <laughs> 예, 어찌 보면은 날마다 날마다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믿게 하셔가지고 이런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게 하시는지, 왜 믿게 하셔가지고 저 안 믿는 친구들 보면은 얼마나 재밌습니까? 빨간 날이라고 다 놀러 가고, 빨간 날이라고 친척 들어오면 얼마나 즐겁습니까? 그런데 교회 가야 된다 하니 친구들이 욕하고, 예배 드리러 가야 된다 그러니 식구들이 욕하고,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기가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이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세상 사람들이 보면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그것은 그들이 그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왜 학교 가기 싫어할까요? 아이들이 왜 학원 가기 싫어할까요? 간단합니다. 거기는 기쁨과 즐거움과 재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재밌으면은 가지 말라 그래도 갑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이 되고 성도 간의 교제가 기쁨과 즐거움이 된다면은 우리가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해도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차고 넘치게 될 것입니다. 먼저 그것을 체험하고 먼저 그것을 누려야 될 의무와 책임이 지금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을 위해서 세 가지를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또한 읽기 위하여 날마다 노력을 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 성경이 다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성경 들고 다닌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자칭 살아있는 예수 혹은 성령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알려진 것만 약 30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 뭐 들고 다니겠습니까? 그 사람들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그 사람들 전부 다 성경 들고 다니고요, 성경에 있는 내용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가운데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제대로 듣지 못하고 제대로 읽지 못한다면은 우리도 그들과 똑같이 미련함 가운데, 죄악 가운데 설 수 있음을 늘 염두에 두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이 동일한 고백을 하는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날마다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에 어쩔 수 없이 가셨다면은 모르겠지만은 이 지역에 계실 때는 우리 교회에 나오셔서 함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권위를 가지고 선포하시는 그 말씀을 반드시 들어야만 됩니다. 이 말씀은 한 번 들어서 끝났다, 일주일에 한 번 나왔으니 끝났다가 아니라 매일매일 들으면 들을수록 더 유익한 것이 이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인터넷 그리고 TV에서 방송들 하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믿는 자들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교제를 나누며 말씀을 듣고 읽는 것이 더 귀하고 더 소중한 것임을 분명히 깨달아 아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 기억하실 것은요, 우리 자녀들에게 이러한 기회들을 충분히 허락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자녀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을 했습니다. 먼저는 자기가 그렇게 살기 위해서 노력했고요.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말씀들을 계속해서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날은 그 회당에 가서 예배를 드린 이후에 집에 돌아와서 안식일이 끝나는 그 저녁까지 계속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묻고 대답하고 알려주고 가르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모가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것, 그리고 이 말씀의 전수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은 부모의 책임입니다. 부모가 자신의 교만함과 무지함과 욕심으로 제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부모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자녀들에게 이 말씀, 제대로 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힘써 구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 교만과 그리고 무지함과 이 욕심 가운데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또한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왔는데, 내가 이렇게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 왜 나를 여기 보내셨습니까? 나를 여기 보내신 이유와 목적을 나를 통하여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가끔씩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는 때가 너무나 많이 있을 겁니다. 따라는 왔는데 내가 왜 여기에 있지? 따라는 왔는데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하지? 라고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오늘은 여기로 보내셨으니까 하나님, 이 자리에서 나로 하여금 이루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오늘은 나를 이쪽으로 보내셨으니까 나를 이쪽으로 보내신 이유와 목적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의 유혹들이 우리를 틈타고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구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잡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9장 21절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온전히 서리라. 우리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고 수많은 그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서 있으면은 우리도 온전히 서 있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온전히 돌아서는 길 가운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알고 깨닫는 바를 분명하게 행해야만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2장에 다른 약간 말만 바꿔서 총 6번이나 동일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하지 않는 것은 죽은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성경을 완전히 잊어버린 종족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잃어버린 종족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은 멸망했습니다. 왜 멸망했습니까? 다윗도 하나님을 완전히 잊었습니까? 솔로몬도 하나님을 완전히 잊었습니까? 아닙니다. 사울왕도 하나님을 완전히 잊었습니까? 아닙니다. 아간도 완전히 하나님을 잊었을까요? 아닙니다. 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그것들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행하였더라면, 그 나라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였더라면 멸망했겠습니까? 그들이 쇠하여졌겠습니까? 그들이 죽음 가운데 내쳐졌겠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죄 가운데서 돌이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한다면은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언제 끊어줘도 마땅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불평불만을 내뱉지 못하는 그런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울왕이 그저 한 번의 실수로 그렇게 된 것 같습니까? 사울왕이 계속해서 쌓아왔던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까? 그것도 있지만은 그 가운데 알고 있는 바를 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죄가 되었고 그것이 그의 올무가 되어서 그를 역사상에서 악한 왕, 그를 못난 왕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를 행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바를 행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라 하실 때 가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세우셨을 때는 그 자리에 온전히 세워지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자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자리에 부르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다라는 것이고, 그 가운데 우리가 예배드릴 권리가 주어졌고 또한 예배드릴 책임이 주어졌고 예배드릴 의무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예배 보러 나오셨습니까? 예배에 참여하러 나오셨습니까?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먼저 온전히 드리지 못한다면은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은혜를 제대로 받지 못할 것이고, 제대로 은혜 받지 못하면서 세상 가운데 나아간다면 우리는 실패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분명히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를 하나님께 간구하심으로 깨달아 아시고 그것들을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는 우리를 미련하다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좀 불쌍한 인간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헛된 신들을 왜 섬기며 나아가느냐 이야기합니다. 아무 유익도 없을 것 같은데 놀지도 못하고 지 마음대로 살아가지도 못하는데 왜 자꾸 교회 나가고 왜 자꾸 예수 믿으라고 이야기하고 왜 자꾸 하나님을 이야기하느냐라면서 우리를 원망하고 우리를 미워하고 타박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돌아서 쭉 달려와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들이고 그들은 아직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다시금 이끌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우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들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하나님의 직분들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온전히 돌아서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즐거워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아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기 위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말씀.